서울 강남의 한 고급 식당에서 열린 동창회. 갑자기 한 여자를 두고 비아냥대기 시작합니다.
야, 너 요즘에도 냄새나는 도시락 갖고 다니냐?
여자는 어쩔 줄 몰라 연신 고개를 숙입니다.
야, 너 결혼도 할 거라며? 그 오빠가 너 냄새나는 거 알아?
그 순간 갑자기 중년의 여성이 들어와 얘기합니다.
이제 그만하면 됐다. 이것들 전부 구속시키세요. 새애기는 나랑 나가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이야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강남구의 한 고급 한식당 프라이빗 룸에서 첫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육십삼 세의 유은영 씨는 서울고등법원에서 부장판사를 지낸 후 현재 대형 로펌 렉시아의 대표를 맡고 있는 분입니다. 그녀의 아들 주도연 씨는 서른여덟 세의 나이로 현대테크 전략기획본부 최연소 임원을 달았죠. 부모 자식 모두 한국의 초엘리트들이었습니다. 초엘리트 집안인 만큼 은영은 평소 아들을 아무하고나 결혼시킬 수 없다고 하셨죠. 이러한 이유로 오늘의 식사 자리가 잡힌 것입니다. 바로 여자친구이자 며느리가 될 수도 있는 사람을 은영 씨가 단둘이 만나보는 자리였죠. 앞으로 도연이 그의 여자친구와 함께 결혼까지 갈 수 있을지 없을지 판가름하게 될 자리였어요. 은영 씨 앞에 앉은 스물아홉 살의 신세진 씨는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세진 씨는 단정한 원피스를 입고 있었지만 어딘지 모르게 위축되어 보였습니다. 마치 큰 소리가 날까봐 조심스러워하는 사람처럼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도연 씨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세진 씨가 정중하게 인사를 했지만 시선은 계속 아래를 향했습니다. 은영 씨가 질문을 해도 네, 그렇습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같은 짧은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교사 일은 어떠세요? 힘들지만 보람이 있습니다. 취미가 있나요? 저는 딱히 취미가 있진 않습니다. 주말에 친구들은 많이 만나요, 세진 씨. 친구. 아, 아니요. 친구가 별로 없습니다. 마치 면접을 보는 것 같은 어색한 분위기가 계속됐습니다. 은영 씨는 더 자세히 물어보려 했습니다. 학급 아이들은 어때요? 요즘 아이들이 만만치 않다던데. 하지만 세진 씨는 여전히 네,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고 같은 애매한 대답만 했습니다. 은영 씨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얘는 무슨 대답을 이렇게 애매하게 하지? 너무 조용해서 뭐 하나 물어보기도 어렵다. 이거 대화가 뭐 제대로 이어지지가 않네. 음식이 나오는 동안에도 세진 씨는 젓가락을 드는 것조차 조심스러워했습니다. 마치 실수라도 할까봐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아무리 불편한 자리라지만 너무 심하다 싶었죠. 식사가 끝나고 세진 씨가 화장실에 간 사이 은영 씨는 아들에게 연락해 물었습니다. 그 애는 친구는 있어? 말이 너무 없어서 좀 걱정돼. 도연 씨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성격이 원래 그래요. 저도 처음엔 놀랐는데 알고 보니 진국이에요. 정말 착하거든요. 그런데 너무 조용하지 않아? 같은 또래 친구들과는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 은영 씨가 더 물었지만 도연 씨도 명확한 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글쎄요. 그런 얘기는 잘 안 해서요. 하지만 은영 씨의 마음속에는 작은 의구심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법정에서 사람을 봐온 경험으로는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특히 세진 씨가 웃을 때마다 눈에 미묘한 슬픔이 스치는 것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세진 씨는 은영 씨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날은 세진이 차가 막혀 시어머니가 될 은영보다 늦게 왔어요. 그렇게 다시 만났는데 다시 만난 세진이 만신창이었어요. 시간이 늦어서 뛰어오다 넘어졌다는데 이게 도대체 일월 일인가 싶었어요. 도착해서는 연신 제게 허리를 구십 도 숙이며 죄송하다고 했어요. 사람이 늦을 수도 있지. 너무 그럴 필요 없어요, 세진 씨. 은영 씨가 말했지만 세진 씨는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졌습니다. 라고 하며 제게 두 손을 빌기까지 했어요. 세진이 반응을 보며 은영 씨는 속으로 말했어요. 왜 이렇게까지 애쓰지? 뭘 숨기고 있는 걸까? 은영 씨는 세진 씨가 돌아간 후에도 한참을 생각해봤어요. 시어머니가 될 사람을 어려워하는 건 그럴 수 있는데 지나친 반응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갔거든요. 뭔가 이상해. 눈을 마주치지도 못하는 것도 너무 이상하고. 그날 저녁 은영 씨는 오랜 동문이자 현재 검사로 재직 중인 정승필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승필아, 부탁이 하나 있어. 사람 하나 좀 알아봐 줄 수 있어? 어떤 사람인데? 우리 도연이 여자친구야. 뭔가 이상해. 이상하다는 게 어떻게? 승필 씨가 자세히 물었습니다. 말을 너무 안 해. 그런데 또 이상하게 공손하고 지나치게 낮은 자세로 사람을 대해. 마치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아. 며칠 후 승필 씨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은영아, 그 여자애 고등학교 때 전학을 여러 번 다녔더라. 그것도 보호전학이었어. 보호전학? 은영 씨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학교폭력 피해자 보호 조치야. 상당히 심각했던 것 같은데 세 번이나 전학을 다녔어. 마지막 학교에서도 졸업식에 참석하지 않았다고 하더라. 은영 씨는 전화를 끊고 한참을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조용했구나. 그런데 왜 아무 말도 안 했을까? 도연이도 모르는 건가? 그 순간 의심은 걱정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지금도 누군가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래서 그렇게 소심하고 말이 없는 건 아닐까? 그렇게 낮은 자세로 사람을 대하는 것도 너무 이런 갑질을 많이 당해서 혹시 자신을 보호하려는 행동이 아닐까? 하지만 확실한 건 없었습니다. 그저 짐작만 할 뿐이었죠. 은영 씨는 좀 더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일주일 후 은영 씨의 로펌 조사팀으로부터 상세한 리포트가 도착했습니다. 신세진, 스물아홉 세, 고등학교 재학 중 총 세 번의 전학 기록, 졸업앨범 단체 사진에서도 누락. 보고서를 읽어가며 은영 씨의 표정이 점점 굳어졌습니다. 첫 번째 전학 사유 집단 괴롭힘으로 인한 보호전학, 두 번째 전학 사유 동일 가해자들의 지속적 괴롭힘, 세 번째 전학 이후에도 졸업식 불참, 대학 진학 후 심리상담센터 이용 기록.
은영 씨는 보고서의 세부 내용을 더 자세히 읽어봤습니다. 가해 학생들의 지속적인 금품 갈취, 언어폭력, 사회적 고립시키기 등이 주요 괴롭힘 패턴이었던 것으로 추정됨. 특히 충격적인 부분은 졸업앨범 사진들이었습니다. 단체 사진에서 세진 씨만 빠져있는 모습, 그리고 개인 사진란에는 촬영 불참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웃으며 찍은 사진들 사이에서 그 공백이 더욱 처절하게 느껴졌어요. 이 아이가 그때 얼마나 힘들었을까. 은영 씨는 보고서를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 나이에 그런 일을 겪었다면 왜 아무 말도 안 했지? 도연이는 알고 있을까? 보고서에는 더 자세한 내용도 있었습니다. 피해자는 전학 과정에서 학업 공백이 발생했으나 개인 노력으로 성적을 회복, 교육대학교 진학 후에도 꾸준히 상담을 받으며 심리적 회복 과정을 거쳤음. 이렇게 힘든 과정을 혼자 견뎌냈구나. 은영 씨는 세진 씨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뭔가 숨기고 있다고 의심했는데 사실은 너무나 아픈 상처를 갖고 있었던 거였어요. 바로 그때 도연 씨가 무심코 말했습니다. 아, 엄마. 세진이 다음 주에 고등학교 동창회 있대요. 처음으로 참석해본다고 하더라고요. 잠깐 얼굴만 비춘다는데. 은영 씨는 컵을 내려놓으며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동창회. 목소리에 긴장감이 스며들었습니다. 응, 그동안 한 번도 안 갔었는데 이번엔 가보겠다고 하더라고요. 왜 갑자기 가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친구들이 많이 보고 싶다고 하던데. 은영 씨의 마음속에 불안한 예감이 스쳤습니다. 학교 폭력 피해자가 갑자기 동창회에 가겠다는 것, 그것도 처음으로 분명 무슨 일이 있을 거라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혹시 누군가 협박을 받고 있는 건 아닐까? 아니면 돈을 요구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만나러 가는 건 아닐까? 삼십 년간 법정에서 쌓인 경험이 그녀에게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피해자가 가해자를 다시 만나러 간다는 것은 대부분 좋지 않은 이유 때문이라는 것을, 특히 친구들이 보고 싶다는 말은 전형적인 핑계처럼 들렸어요. 은영 씨는 결심했습니다. 이 상황을 그냥 두고 볼 수는 없다고. 세진 씨가 또다시 상처받는 일은 절대 막아야겠다고. 그날 저녁 은영 씨는 로펌 조사팀을 불러 특별 지시를 내렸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신세진 씨가 참석하는 동창회 장소에 사람을 붙여주세요. 절대 개입은 하지 말고 보고만 받으면 됩니다. 어떤 상황까지 지켜볼까요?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고하세요. 특히 금전적 요구나 협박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연락 주시고. 조사팀장이 추가로 물었습니다. 혹시 녹음이나 촬영도 필요할까요? 당연히 해야죠. 법정에서 증거로 쓸 수 있도록 선명하게 찍어주세요. 하지만 절대 들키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은영 씨가 엄하게 말했습니다. 만약 물리적 폭력이나 강제적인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개입하세요. 그 아이가 다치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검사 동문인 승필 씨에게도 연락했습니다. 혹시라도 신고가 들어가면 우리 쪽으로 먼저 연락 줘. 그리고 필요하면 현장 출동도 부탁해. 은영아, 그런데 괜찮겠어? 너무 큰일로 만드는 건 아니야?
승필 씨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그 아이가 정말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면 이건 큰 일이 맞아. 더 이상 혼자 견디게 둘 수는 없어. 동창회 당일, 은영 씨는 겉으로는 평온하게 도연 씨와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워치를 통해 실시간으로 현장 상황을 보고받고 있었죠. 세진 씨 동창회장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진동. 은영 씨는 자연스럽게 손가락으로 테이블을 톡톡 두드렸습니다. 초반 분위기는 평온합니다. 다른 동창들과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진동. 도연 씨가 엄마 왜 계속 시계를 보세요? 라고 물었지만 은영 씨는 아니야, 그냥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상황 변화 있습니다. 홍지수, 박하늘이라는 인물들이 접근했습니다. 세 번째 진동. 은영 씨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드디어 시작된 것 같았어요. 대화 내용이 점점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금전 관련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번째 진동. 은영 씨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입술을 꽉 다물었습니다. 도연아, 밥 더 먹어. 은영 씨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지만 속으로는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지켜보자. 아직은 섣불리 움직이면 안 돼. 로펌 조사팀 요원은 라운지 구석자리에서 모든 상황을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법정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선명하게 말이죠. 동시에 또 다른 직원은 별도의 녹음 장비로 대화 내용까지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요원은 조심스럽게 자리를 옮겨가며 더 가까이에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세진 씨의 얼굴 표정, 홍지수와 박하늘의 위협적인 몸짓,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반응까지 모든 것을 빠짐없이 기록했습니다. 긴급 상황 발생, 피해자가 지갑을 꺼내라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진동. 이때 은영 씨는 마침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엄마 어디 가세요? 도연 씨가 물었지만 은영 씨는 이미 휴대폰을 들고 승필 씨에게 전화를 거리고 있었습니다. 승필아, 지금 당장 현장으로 와. 시작됐어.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마음의 준비는 이미 끝났습니다. 언제든 움직일 수 있도록. 강남의 한 고급 라운지에서 고등학교 동창회가 한창이었습니다. 세진 씨는 구석 자리에 조용히 앉아 있었죠. 처음에는 반가운 인사들이 오갔습니다. 세진아, 오랜만이다. 교사한다며? 대단하네. 정말 오랜만에 보는구나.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홍지수와 박하늘이 세진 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둘 다 취업에 실패해서 생활이 어려워 보였어요. 특히 홍지수는 명품 가방을 들고 있었지만 옷차림은 예전만 못했습니다. 야, 신세진, 너 아직도 냄새나는 도시락 싸다닌다며? 홍지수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그 시절은 못 잊었나 봐. 그때 그 촌스러운 도시락 기억나. 엄마가 예쁘게 싸준다고 자랑하던 거. 주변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세진 씨는 고개를 숙이고 아무 말하지 않았어요. 도연 씨는 내 과거 알아. 말 안 했지? 겁나긴 했겠네. 박하늘이 끼어들었습니다. 우리가 내 비밀 지켜준 거 기억나지? 그때 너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무슨 비밀?
다른 동창이 호기심 어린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아, 세진이 고등학교 때 좀 특이했거든. 맨날 혼자 다니고 이상한 행동도 많이 하고. 세진 씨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거짓말이었지만 그때의 기억이 되살아나는 것 같았어요. 돈 좀 있지? 우리 좀 도와줘. 예정을 생각해서. 홍지수가 더욱 대담하게 나왔습니다. 너네 집 잘 산다며. 그 남자친구 재벌이라던데. 임원이라고 하던데. 지갑 좀 꺼내봐. 박하늘이 세진 씨를 재촉했습니다. 우리 진짜 힘들어. 취업도 안 되고 생활비도 없고. 너는 좋겠다. 부자랑 만나서. 세진 씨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갑을 꺼내려다 멈칫했죠. 또 이런 일이 생기는구나. 성인이 되어서도 빨리 안 꺼내. 시간이 없다고. 홍지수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때 우리가 너 챙겨줬잖아. 이제 내가 우리 챙겨줄 차례지. 이 모든 상황을 로펌 조사팀 요원이 핸드폰으로 생생하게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홍지수와 박하늘의 협박하는 표정, 세진 씨의 떨리는 손, 주변 사람들의 구경하는 모습까지 모든 것이 증거로 남겨지고 있었어요. 모욕죄, 금품갈취, 협박죄 현장 포착, 즉시 신고 및 현장 출동 요청합니다. 요원이 은영 씨에게 긴급 보고를 보냈습니다. 추가 상황 피해자가 극도로 위축되어 있으며 가해자들이 점점 더 공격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구경거리로 여기고 있어 이 차 가해 우려됩니다. 은영 씨의 스마트워치가 격렬하게 진동했습니다. 그녀는 포크를 내려놓았습니다. 시작됐네. 엄마, 무슨 일이야? 도연 씨가 물었지만 은영 씨는 이미 자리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잠깐 급한 일이 생겼어. 곧 돌아올게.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이미 결심을 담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지켜볼 수만은 없다는, 이번에는 정말로 끝을 내야 한다는. 라운지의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홍지수와 박하늘은 점점 더 대담해졌죠. 야, 빨리 내놔. 우리 시간 없어. 그때 우리가 너 지켜줬잖아. 이제 내가 우리 좀 도와줄 차례 아니야. 다른 동창들도 구경하기 시작했습니다. 뭔 일이야? 세진이가 돈을 안 준다는 거야? 마치 재미있는 구경거리를 보는 것처럼 웃음소리까지 들렸어요. 세진 씨는 떨리는 손으로 지갑을 꺼내려다 다시 멈췄습니다. 아니야, 이건 잘못된 거야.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하지? 그 순간이었습니다. 라운지 문이 탁 하고 열리더니 은영 씨가 당당히 들어왔습니다. 뒤에는 경찰관들이 따라오고 있었죠. 은영 씨의 걸음걸이는 확신에 차 있었고 표정은 차갑기 그지없었습니다. 그만하시죠. 은영 씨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지금부터 하시는 말씀, 행동 하나하나가 모욕죄, 금품 갈취, 협박죄로 접수될 겁니다. 라운지 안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갑작스럽게 나타난 은영 씨와 경찰들을 바라봤어요.
홍지수가 당황하며 소리쳤습니다. 뭐라고요? 누가 당신 마음대로. 당신 누구세요? 여기 왜 들어와요? 은영 씨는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법무법인 렉시아 대표 변호사 유은영입니다. 그리고 저 앞에 앉아 계신 분은 저희 가족이고요. 경찰입니다. 모든 상황이 영상으로 확보되었습니다. 피해자 진술 없이도 현행범 체포가 가능합니다. 경찰관이 수갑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금품 갈취, 협박, 모욕죄 모두 명백한 현행범입니다. 또 다른 경찰관이 추가했습니다. 특히 집단으로 한 사람을 압박하여 금전을 요구한 것은 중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안 돼. 나 내일 면접이란 말이야. 홍지수가 붙잡히면서 울부짖었습니다. 이건 너무하잖아. 우린 그냥 친구끼리 농담한 거였어요. 농담이라고요? 은영 씨가 냉소적으로 웃었습니다. 삼십 년간 법정에서 일했는데 그런 농담은 처음 보네요. 돈을 내놓으라고 협박하는 게 농담인가요? 박하늘도 경찰에게 붙잡히며 소리쳤습니다. 우린 장난이었어요. 진짜 친구끼리 장난이었어요. 세진이도 우리가 장난치는 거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미 모든 증거가 확보된 상황이었습니다. 영상에는 협박하는 말투, 위협적인 몸짓, 그리고 돈을 요구하는 모든 장면이 선명하게 담겨 있었어요. 은영 씨는 세진 씨 곁으로 다가가 어깨를 감쌌습니다. 이 사람은 우리 아들의 예비 신부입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확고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문이 지켜야 할 사람입니다. 주변에 있던 다른 동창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저분이 세진이 시어머니라고. 완전 다른 세상 사람이네. 당신들 같은 사람에게 상처받을 이유는 없어요. 은영 씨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앞으로 이 사람에게 접근하지 마세요. 그 순간 법적 조치가 따를 것입니다. 세진 씨는 고개를 들어 은영 씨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에는 놀라움과 감사함이 동시에 있었죠. 평생 누구도 자신을 이렇게 지켜준 적이 없었거든요. 라운지를 나온 후 은영 씨와 세진 씨는 차 안에서 한참을 말없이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가지 말았어야 했어요. 세진 씨가 조용히 흐느끼며 말했습니다. 제가 성인이 되고 연락을 끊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은영 씨는 아무 말 없이 세진 씨의 손을 감싸주었습니다. 왜 그들이 저에게 연락했는지 아세요? 세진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계속했습니다. 취업이 안 된다고, 생활이 힘들다고, 그래서 저한테 도움을 요청한다고 했어요. 세진 씨의 목소리에는 깊은 상처가 배어 있었습니다. 처음 연락이 왔을 때는 정말 놀랐어요. 십 년이 넘도록 연락 한 번 없던 사람들이 갑자기 카카오톡을 보내더라고요. 세진아, 오랜만이다. 어떻게 지내? 이런 식으로요. 처음에는 정말 도와주고 싶었어요. 그때 저를 괴롭혔던 사람들이지만 지금은 힘들어하니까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세진 씨의 눈물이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만나보니 달라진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여전히 저를 우습게 보고 여전히 저를 이용하려고만 하고 그때와 똑같았어요. 왜 거절하지 않았어?
은영 씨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무서웠어요. 세진 씨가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거절하면 또 그때처럼 될까봐. 도연 씨한테 이상한 소문이 퍼질까봐. 어머님께 피해를 드릴까봐. 은영 씨는 한참을 머무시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넌 도망치지 않았어. 목소리에는 따뜻함이 스며 있었습니다. 그 용기가 널 만든 거야. 전학을 세 번이나 했다는 거 알고 있어. 은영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때 얼마나 힘들었을지. 미안해. 처음 만났을 때 의심했던 거. 괜찮아요. 저도 이해해요. 세진 씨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낯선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아무 말도 안 하면 이상하게 생각하실 만해요. 하지만 이제는 알겠어. 은영 씨가 세진 씨의 손을 더 꽉 잡았습니다. 넌 그 어려운 시간을 혼자 견뎌냈구나. 그리고 그 경험이 널 더 단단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었어. 그런데 정말 궁금한 게 있어. 은영 씨가 계속했습니다. 도연이한테는 왜 말하지 않았어? 그 애라면 충분히 이해했을 텐데. 세진 씨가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부끄러웠어요. 그리고 동정받고 싶지 않았어요. 도연 씨가 저를 불쌍하게 여길까봐 두려웠거든요. 바보 같은 소리. 은영 씨가 쓴웃음을 짓습니다. 그 애는 그런 애가 아니야. 그리고 나도 이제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겠어. 두 사람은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진짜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었죠. 그 순간 세진 씨는 비로소 진정한 보호를 받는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석 달 후의 이야기입니다. 세진 씨는 은영 씨의 로펌 내에 새로 설립된 피해자 감정케어센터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학교 폭력과 직장 내 괴롭힘 피해자를 위한 심리회복 프로그램을 설계하는 업무였죠. 세진 씨가 만든 프로그램이 정말 좋네요. 센터 직원이 말했습니다. 피해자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시는 것 같아요. 세진 씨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침묵 의소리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침묵 속에 숨어있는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찾아주는 프로그램이었어요. 단계별 심리 회복 과정부터 법적 대응 방법까지 종합적인 지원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핵심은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라는 메시지예요. 세진 씨가 동료들에게 설명했습니다. 피해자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건 동정이 아니라 이해와 지지거든요. 센터에는 벌써 여러 피해자들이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학교 폭력을 당한 학생들, 직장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직장인들, 그리고 오래전 상처를 치유하지 못한 성인들까지. 어느 날 센터 상담실에서 학교 폭력을 당한 아이와 그 어머니가 상담을 받고 있었습니다. 세진 씨는 조용히 옆에서 미소를 지으며 지켜보고 있었죠. 괜찮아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천천히 회복할 수 있어요. 세진 씨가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그 아이의 어머니가 고마워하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같은 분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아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선생님은 어떻게 이겨내셨어요?
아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세진 씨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혼자서는 힘들었어요. 하지만 나중에 저를 진심으로 지켜주는 사람들을 만났거든요. 그때 깨달았어요. 상처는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함께 치유할 수 있는 거라는 걸. 세진 씨는 자신의 아픈 경험이 이제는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힘이 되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 상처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한편 홍지수와 박하늘은 벌금형과 사회봉사명령을 받았습니다. 특히 홍지수는 면접 기회를 잃었지만 나중에 세진 씨에게 진심 어린 사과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결혼식은 검소하게 치러졌습니다. 동네 공공도서관에서 조용히 진행된 작은 결혼식이었죠. 화려한 예식장 대신 책들이 가득한 따뜻한 공간에서 말이에요. 참석자들은 많지 않았지만 모두 진심으로 두 사람을 축복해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진 씨의 동료 교사들, 센터 직원들, 그리고 세진 씨가 도움을 준 몇몇 가족들까지. 사랑하는 세진아, 은영 씨가 축사를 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미안하게도 의심했었어. 하지만 이제 알겠어. 넌 조건이 아니라 사람 자체로 충분했다는 걸. 도연 씨와 세진 씨가 손을 잡고 서로를 바라보는 모습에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은영 씨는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진심을 품고 누구보다 조용히 견뎌낸 사람. 그 아이는 정말로 우리 가족이 되기에 충분한 사람이었구나. 결혼식이 끝나고 세진 씨는 은영 씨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를 지켜주셔서 고마워요. 평생 잊지 않을게요. 그날 오랫동안 침묵 속에 숨어있던 진실이 마침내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빛 속에서 새로운 가족이 탄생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침묵 뒤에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나타날 때 비로소 진정한 치유가 시작되는 법이죠. 세진 씨의 이야기가 바로 그런 이야기였습니다.